앞에 놓여 있는 장애물입니다. 스룹바벨은 누구냐? 스룹바벨은 다윗 왕조의 후손이었어요. 그리고 그의 사명은 1차 포로기에 돌아온 귀환자들을 데리고 예루살렘에 도착해서 무너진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이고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었습니다. 그런데 그 일을 할 수 없는 큰 산이 가로막혀 있습니다. 그 큰 산은 사마리아 사람들이 방해하는 것이 너무 큰 산이었어요. 그리고 내적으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낙심, 이것이 보통 큰 산이 아니었어요. 그리고 또 자원의 부족, 또 다른 이유들, 이런 이유로 인해서 놓여있는 이 장애물이 동서남북을 가로막아서 하나님 주신 사명을 감당할 수가 없어 꼼짝하고 꼼짝하지 못하고 있을 때 우리 하나님께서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너는 가서 스룹바벨에게 이 약속의 말을 전해라 하고 전하는 말이 이 말입니다. 큰 산아, 네가 무엇이냐?
아멘.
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.
아멘.
큰 산아 그러면 지금 스룹바벨 앞에 있는 그 큰 산들이 스룹바벨이 생각할 때는 정말 해결할 수 없는 큰 산들이에요. 그러나 하나님 보실 때는 네가 무엇이냐? 네가 무엇이냐? 큰 산아, 너가 지금 스룹바벨 할 일을 가로막고 있는데 네가 뭐냐? 네가 뭐냐? 도대체 너가 뭐냐? 이것은 아주 하나님께서 하찮게 여기는 무시하는 발언입니다. 그래서 제가 쉽게 표현했잖아요. 우리 전라도 말로 네가 뭔데 그래?
뭐가
또 경상도 말로 네가 뭔데 그라노?
네가
북한 말로 비밀로 안 알려줘. 그리고 우리 저기 족구팀들은 내가 알려줬어요. 족구팀들은 그 먹으면서 그 이야기를 해줬어요. 우리가 자주 쓰는 말인데 좀 쌍스러운 말로, 그건 북한 말로 쌍스러운 말이 아니에요. 근데 우리한테는 그렇게 전해졌는데, 하여튼 하찮게 여겨버리는 걸 말합니다. 무시해버리는 걸 말해요. 그러니까 우리는 문제로 보여요. 스룹바벨도 문제로 보여요. 여러분의 인생에 놓여있는 큰 산도 여러분이 바라볼 때는 두려운 존재고 문제로 보여요. 그러나 하나님의 눈에는 아무것도 아니다 그 말입니다. 하찮은 거다 그 말입니다. 큰 산아, 네가